Nice Game TV.
Check this out.
<laughs>
아, 왜 이렇게 기분들이 좋으세요?
아, 가성비 최고인 애즈락 메인보드를 강키랑 저랑 구입을 했거든요.
네네. 아, 그렇군요.
<laughs> 아, 정말 기분이 좋아요.
짱짱맨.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연주 한번, 오늘 또 기타도 매셨는데 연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기분도 좋은데 제가 한 곡 뽑아볼까요? 제가 도레미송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도레미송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도, 레, 미.
미안하! 여러분 정말 미안합니다. 네, 에즈락, D&D컴 그리고 세계 최초 프리미엄 동영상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는 ITN조와 함께하는 NLB 썸머 16강 A조 진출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을 맡은 김의중이고 도움 말씀에는 강승현 그리고 하강석 해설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정말 미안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정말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이디어를 누가 냈는지 이따 좀 봐야겠어요. 끝나고 나서 예, 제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네, 이번 NLB 썸머를 네, 우리 ITN조이는 물론 또 에즈락과 D&D컴에서도 함께 후원해주시고 있거든요. 또 여러분께 한번 또 소개를 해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알찬 꽁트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기타 좀 푸시죠.
네.
예.
<laughs> 우쿨렐레라고 정식
우쿨렐레라는 악기로,
아, 우쿨렐레.
명칭 따로 있습니다.
네.
예, 그런 명칭이 중요한 건 아니고요.
사현 악기더라고요.
아, 네네네.
우쿨렐레하고 나발이고 그런 게
네네.
여러분 도레미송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자, 세계 최초 프리미엄 동영상 물류 서비스를 제공한 ITN조와 함께하는 NLB 이제 A조 진출전 오늘 경기를 통해서 12강에 진출하게 되는 첫 번째 팀이 탄생을 하게 됩니다. 어떤 팀들이 오늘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지 엔트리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각 이제 디토네이션 FM 그리고 아프리카 팀 챔스를 꺾고 진출전에 올라왔습니다.
네, 뭐 어떻게 보면은 좀 좋은 경기력을 상대적으로 또 보여주면서 올라온 팀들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가 더 기대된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자, 엔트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라임 센티널입니다. 곰 박형곤, 포켓 김중원, 레빗 나건우, 유치원 졸업생 위성진, 그리고 더스타 양준우 선수입니다.
네, 뭐 그 프라임이 옵티머스가 사실은 성적에 비해서 기대가 되는 팀이라는 참 재밌는 별칭을 얻었었는데 센티널 역시 1일차 경기 자체에서는 뭐 특별한 부분 없이 워낙 그 압도적인 내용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진짜 모습은 오늘 보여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죠.
그렇습니다. 자, 인벤저스 한번 보도록 하죠. 0903 김영훈, 네클릿, 김민기, 미소 김재훈, 로아, 오장원, 낀시, 김범석 선수입니다.
네, 특이한 점이 몇 가지가 있죠. 바로 정글로 변신한 네크릿의 성공적인 변신, 그리고 보뚜의 강력함, 추가적으로 가장 핵심이 되는 top mid의 swap. Top mid swap 같은 경우에는 이제 top과 mid 같은 경우에 워낙 전략 전술이 다르다 보니까 서로 한쪽만 특화되기 마련인데 이 선수들은 양쪽 모두 잘 다루면서 우리는 top mid 바꿀 수 있어. 그 말이죠. 챔피언 폭이 두 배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운영하는지에 따라서 정말 변화무쌍한 인벤저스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 3판 2선승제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엔트리까지 살펴봤습니다. 각각 워낙 그 압도적인 실력으로 이 진출전에 올라왔기 때문에 오늘 이 양팀이 붙었을 때 어떤 경기력을 선보이게 될지 좀 기대가 되는 그런 면이 있고요.
네.
그리고 프라임 센티널이야 뭐 기존에 연습도 많이 했던 그런 팀이긴 합니다만은
네.
네.
무엇보다도 인벤저스의 이 활약이 눈에
네.
네.
띄었던 그런 16강이었어요.
네.
사실 네, 연습 픽 밴부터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하시죠.
아, 픽 밴 준비가 됐군요. 바로 픽 밴 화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왼쪽 블루 진영이 인벤저스, 그리고 레드 진영이 프라임 센티널입니다.
네, 바로 프로팀과 아마추어의 차이는 연습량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인벤저스는 연습을 별로 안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마추어 팀은 모이기가 굉장히 힘들고 모여도 상대를 찾기가 굉장히 힘든데 인벤저스는 연습을 굉장히 꾸준히 하면서 제법에서 들어와요. 얘네 연습 너무 열심히 한다. 그만큼 어떤 프로와 아마의 경계에는 연습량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 점이 커버가 된 인벤저스는 프라임 센티널에게 충분히 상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번 경기부터 LCS와 마찬가지로 이제 브라움이 또 사용이 가능해졌기 때문에 역시나 바로 밴을 해주는 모습이죠. 이블린, 직스, 쓰레쉬, 뭐 이블린 같은 경우에는 포켓 선수의 주력 챔프이고 직스 같은 경우에는 레빗 선수가 잘 다루고 쓰레쉬는 뭐 당연히 좋은 서포터들이다 보니까는 쓰레쉬 빼고 나머지 둘은 어느 정도 저급 밴 위주로 밴 픽을 구도를 가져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인벤저스 상대하는 입장에서 까다로운 건 뭐냐면 이 팀이 참 챔프 폭이 다양해요.
네. 네. 리신과 카사딘 살았죠?
카사딘.
네, 기존에 밴을 당하던 챔피언들이 많이 살았습니다.
네.
네.
챔프 폭이 워낙 넓기 때문에 그거를 어떤 밴 카드로 잘라가는 게 좀 쉽지가 않고, 저 카사딘 역시 미소 선수가 미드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003 선수가 top으로 가져갈 가능성도 굉장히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염두에 두고 픽 밴을 진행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무난하게 가져간다면 뭐 리신이랑 룰루 정도 여기서 가져오고 역시나 나머지 상대 카드 보고 맞춰가는 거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죠.
자, 일단 카사딘부터 밴을 하고요. 프라임 센티널의 지금 픽이 아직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리신은 일단 무조건 최상의 정글러로 지금 위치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가져오는 게 좋거든요.
일단 루시안과 룰루.
네, 그 상대방이 그래도 88년생 리신이라고 약간 네 견제를 하지 않나요?
네. 리신을 또 실제 네클리 선수가 뽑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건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실제 요새 연습하는 걸 보더라도 네클리 선수가 특정 챔프 위주로 연습하는 것보다는 좀 골고루 뭐 뜨고 있는 자르반이라든지 아니면 뭐 바이라든지 이런 챔피언들을 골고루 연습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커버식 리신이었죠.
자, 그리고 역시 낀시 선수 하면 또
네.
네.
나미와 리신을 가져옵니다.
네, 또 나미 하면 코그모가 나올 가능성이 높죠.
람머스 정글을 솔로 랭크에서는 지금 포켓 선수가 엄청 연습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람머스가 많이 아시는 것처럼 팀 게임에서는 좀 한계가 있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와서 오늘 경기에 나올 건지가 사실 관건이었는데 리신을 걸은 걸 봐서는 어느 정도 그런 뭐 람머스가 됐든 깜짝 정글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거든요.
그렇죠.
굉장히 정글 픽이 중요합니다.
자, 일단은 여기 이곳저곳 챔피언들 하나씩 픽창에 올려놓는 모습이에요.
실제로 리신을 뺏긴 마당에 딱히 리신에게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정글러는 없기 때문에 조합 컨셉에 맞춰서 잘 뽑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컨셉에 맞출 때 람머스 역시 hard CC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카사딘에게 좋은 카드는 맞아요.
럭스와 쉬바나.
오, 럭스는 예.
럭스가
글쎄요. 조합 구도상 딱히 이득을 볼 부분도 없고, 예, 지금은 나미이고 하니 레오나를 뽑고 상대 뭐 카사딘 top 보내면서 미드에 이동기 없는 챔프 가면 다 로밍 갈 거야 좀 이런 압박을 주는 게 더 좋지 않나 싶고요.
네,
일단 레오나와 쉬바나를 선택을 해줍니다.
뭐 bottom은 코그모가 나올 확률이 좀 높겠죠. 애초에 시바나 같은 하드 탱커를 녹이기 굉장히 좋은 원딜러이고 이즈리얼이 나온다면은 네,
네. 그래도 나는 오장원이다 라는 거겠죠.
정말 이거는 흔히 말하는 장인부심 말고는 설명이 안 되는 픽이거든요.
네. 성장을 충분히 해야지만 나중에 딜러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구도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성장했을 때에도 막아내기 굉장히 효과적으로 막아낼 수 있는 쉬바나가 앞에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즈리얼이나 쉬바나 둘 중 성장이 안 되거나 한쪽만 잘 됐을 경우에는 정말 급속도로 무너지는, 한쪽이 급속도로 무너지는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네.
이즈리얼과 문도까지 선택이 됐어요.
자, 이제 여기서 람머스가 나올 거냐라는 건데 사실 상대가 ADD라고는 지금 뭐 거의 이즈리얼 중심이기 때문에 람머스 정글이 그렇게 효율적으로 상대 조합에게 먹힐 것 같지는 않아 보이죠.
자, 리븐.
아니면 정말 극단적인 선택이지만 그 이제 리븐을 미드로 돌리고 정글 룰루를 픽할 수도 있겠죠.
자, 하지만 일단 앨리스를 픽창에 올려놨습니다. 리신과 앨리스의 구도.
대회에서 웬만하면은 근데 미드 리븐 잘 안 나오죠. 정글 룰루까지도.
일단 모험을 하기보다는 안정적인 선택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자, 이제 15초 정도 남아있습니다. 인벤저스는 이미 모든 픽을 완료한 상황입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뭐 제일 무난하게 가는 거는 앨리스 픽이 맞다고 보여지죠.
말씀드린 대로 리신을 뺏긴 마당에 딱히 정글 고를 수 있는 챔피언이 별로 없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모든 픽이 완료가 됐습니다. 인벤저스는 top 문도, 그리고 미드 카사딘, 정글의 리신, 그리고 bottom 라인의 이즈리얼 나미가 서게 되고요. 프라임 센티널 같은 경우는 top에 쉬바나, 그리고 정글 앨리스, 미드의 룰루, 그리고 bottom 라인을 루시안과 레오나가 갖게 됩니다.
네.
조합 자체를 놓고 평가를 하자면 프라임 센티널 조합은 일단 굉장히 무난하고 안정적인 조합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공방 하나, 어디 하나 뭐 한쪽으로 치우침이 없이 밸런스가 잘 잡힌 조합이고, 지금 인벤저스의 픽은 그렇게 될 수 있다가 한 군데서 틀어졌습니다. 이즈리얼 픽이거든요. 사실은 여기가 코그모 같은 캐리가 가능한 정말 화력이 뿜어져 나오는 챔프가 들어왔다면은 그 챔프를 지키면서 문도와 카사딘은 어그로만 빼는 구도로 가도 충분히 스무스하게 한타를 할 수 있었을 텐데, 이즈리얼은 정말 뭐 라인전부터 이득 보지 않는 이상은 그런 화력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라인전 이득에서 봇에 힘을 실어줘야 되는 인벤저스는 약간 불안한 부분이 있는 픽이 완성이 된 겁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물론 오장훈 선수가 워낙 또 이즈리얼을 플레이 잘하긴 합니다만 오늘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픽 밴이 완료가 됐습니다. 오늘 승리하게 되면 12강에 진출하게 되는 첫 팀이 탄생하게 됩니다. 그 자리를 프라임 센티널 혹은 인벤저스 둘 중에 하나가 하게 되니까 어떤 팀이 올라가게 될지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NLB 슈퍼 레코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떤 소식들이 있을지 한번 또 화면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LB 썸머입니다. 2014 슈퍼 레코드 이제 썸머로 돌아왔어요.
네.
100% 밴 픽률을 자랑하는 챔피언들을 모아봤습니다. 바로 룰루, 그리고 쓰레쉬, 리신, 르블랑, 그리고 카사딘입니다.
네, 여기서도 이제 확인을 할 수 있는 거는 꿀이 뭐냐, 항상 밴 픽률은 높은데 밴율은 그렇게 높지 않은 챔프가 항상 꿀인 거거든요. 누가 봐도 지금은 리신 원탑의 시대다라는 거를 두 번이나 픽이 된, 그리고 실제 밑에 승률까지 이어져 버리죠.
그렇습니다.
네.
100% 승률 현재 나미 그리고 니달리, 리신이에요. 나미는 지금 경기도 나왔고 리신도 역시 나오게 됐습니다.
네.
이 두 챔프를 모두 지금 인벤저스가 가져갔어요.
그거를 그러니까 좀 징크스가 맞물렸죠.
그렇죠.
레오나 같은 경우에 세 번 나와서 모두 패배를 했는데 지금 또 마침 프라임 센티널이 레오나를 가지고 있거든요. 이게 이제 4-0, 3-0, 0-4가 되냐 아니면은 레오나가 반전을 꾀하느냐, 이 싸움으로 보면 또 경기가 재밌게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데이터상으로는 이대로만 본다면 인벤저스가 승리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만은 또 데이터가 승패를 결정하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레오나가 승률이 많이 낮아졌어요.
네.
3패 아직까지는 기록이, 물론 지금까지 뭐 4번의 경기밖에 없었습니다만은
네.
네.
레오나가 승률이 지금 좋지 못하다. 이 점이 이번 NLB 시작의 특이한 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뭐 하지만 뭐 레오나가 특별히 어떤 하향이나 메타의 흐름 때문에 안 좋은 챔프로 내려오거나 이런 것까지는 아니고요. 특히나 지금 뭐 대세라고 할 수 있는, 그리고 지금 승률 좋은 나미 상대로 레오나가 분명히 괜찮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이 부분은 데이터가 쌓이다 보면은 어느 정도 좀 뒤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예, 그런 데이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슈퍼 레코드 살펴봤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까지는 이제 스프링 시즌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 오늘부터는 이제 서머에 대한 여러 가지 자료들을 가지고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록 뭐 4경기밖에 진행이 되지 않았습니다만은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경기가 진행되다 보면 데이터가 쌓이고 그거에 따른 또 이번 시즌에 대한 재미 요소를 분명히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거기다 브라움이라는 핫한 챔프가 이제 소환사 협곡 전장에 합류를 했고, 앞으로도 뭐 이런저런 밸런스 패치가 많이 예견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어느 때보다도 다이나믹한 그런 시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잠시 후에 이제 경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IT엔조이와 함께하는 또 NLB 아니겠습니까?
네.
IT엔조이가 또 세계 최초로 프리미엄 동영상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네, 여러분의 PC가 조립되어 오는 과정을 정품이며 어떤 과정을 통해서 조립되는지를 모두 찍어서 여러분께 홈페이지에서 보여드리는 방식이니까 뭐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ITENJOY 홈페이지 보시면 여러분께서 직접 어떤 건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ITENJOY 홈페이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인벤저스 지난 리그에서는 16강에서 좀 아쉽게 바로 2대0으로 탈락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지난번 경기에서 아프리카 팀 챔스를 잡아내면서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프라임 센티널 역시 소위 말하는 국대라는 강제 국대죠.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일본 팀을 꺾으면서 지금 진출전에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3판 2선승제 여기서 승리하게 되는 팀이 이제 12강에서 프로팀들과 더 어려운 단계에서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첫 경기가 굉장히 중요하겠고 지금까지 모든 경기들 NLB 썸머에서 나온 경기들이 다 2대 0이었어요.
아, 그렇죠. 아직까지는 2대 0이었다.
아직까지 계속해서 2대 0이었기 때문에 첫 경기를 무조건 승리하면서 두 번째 경기를 맞이하는 것이 양 팀에게는 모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역시 가장 큰 관건은 모두 무난한 픽이긴 합니다만은 이즈리얼이
네.
네.
오장원 선수의 이즈리얼이 초반부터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이 일단 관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네.
그렇죠.
뭐 기존 경기에서 보여준 걸로는 그만한 기대치는 가질 법하다라는 내용이었죠.
그렇습니다. 오장원 선수의 이즈리얼 한번 주목해서 이번 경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수들 이제 거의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에즈라 그리고 DND컴 그리고 세계 최초 프리미엄 동영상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는 ITNG와 함께하는 NLB 썸머 16강 A조 진출전 첫 번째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heck this out.
자, 세계 최초 프리미엄 동영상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는 IT엔조와 함께하는 NLB 썸머 16강 A조 진출전입니다. 인벤저스 그리고 프라임 센티널의 경기.
레오나 와드 스타트죠. 이거는 swap을 할 생각이라는 게 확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초반 움직임, 프라임 센티널 초반 움직임 눈여겨봐야겠죠.
그렇습니다. 핑크 와드까지 구입을 했고 레오나와 앨리스는 렌즈까지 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으로는 문도와 쉬바나 둘 다 swap 좋아 챔피언들인데 왜 한쪽이 swap을 노리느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문도와 쉬바나가 서로 순간이동을 들고 만라인전을 서면은 쉬바나가 deny가 안 되거든요. 서로 같은 CS를 같이 먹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쫓기는 건 쉬바나이기 때문에 같이 swap을 하고 초반에 조금 더 영향력이 큰 쉬바나를 통해서 뭔가 좀 맵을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이득을 보겠다, 그런 의도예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 상대방 진영 깊숙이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만은 별다른 성과는 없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핑와를 쓰지 않았죠?
미니언 생성까지
네.
핑와를 쓰지 않았다는 거는 여기에 그렇게 오래 있을 생각이 없다라는 이야기겠고요.
30초 남았습니다.
만났어요.
서로의 위치만을 대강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빙 돌아서 이거는 루시안이 대치하고 있는 저 블루 쪽으로 다시 가서 덮치는 뭐 이런 플레이도 할 의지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거든요. 와드 없는 쪽으로 돌아와서 붙어서 가고 있죠.
가만 보면 네, 1레벨의 센 챔피언 다 모여있거든요 지금. 문도야 뭐 순간에도 넘어가도 되고.
네, 그리고 이제는 장신구를 박아놨을 만한 곳에는 조심스럽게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무난한 정글이 예상이 되고
근데 또 이렇게 한 바퀴 돌아가지고 무난하게 손에 대면 라인전이 레오나 입장에서는 좀 힘들어지거든요.
일단 무난한 지금 구도예요. 쉬바나가 일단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룰루, 아, mid swap인 것 같죠?
아, 카사딘 말리기가 나오네요.
네, 그렇죠.
오랜만에.
자, 이렇게 되면 쉬바나와 룰루가 양 끝에 서게 되고요.
이런 swap 해줘야죠.
루시안과 레오나가 미드 쪽에 위치하게 됩니다.
정말 오래 보는 카사딘 말리기 수업이죠.
아,
네, 아, 이건
저거 네, 물리 데미지를 합수도 안 돼요.
강력해요.
거기다가 지금 데미지가 들어가는 구도로 봤을 때는 뭐 상대도 룰루로 예견이 되니 물리방어보다는 체력 쪽 세팅을 해놔가지고 루시안의 딜, 네,
요즘에는 성장 체력 많이 쓰죠. AP 상대로.
힘겹게 힘겨운 라인전이 될 것 같습니다.
저런 경우에는 리신이 커버를 와서 2대2 구도 만들어도 일방적으로 얻어맞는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swap에 대처하기 위해 커버를 와도 손실이 발생하는 그림이 나오죠.
그렇죠.
일단 2레벨은 됐어요.
예전에 비해 그나마 뭐 타워 끼고 있을 때 이렇게 아예 접근을 못하는 상황에서는 당연히 CS 못 먹겠습니다만 타워 끼고 있을 때 CS 먹기 좋아진 거는 이제 W를 평캔으로 쓰면서 CS를 수급하는 게 예전보다는 좀 좋아진 부분이거든요. 리메이크 때문에.
마나 수급도 되고.
네.
일단 나미까지 와서 같이 커버를 해줍니다.
저렇게 해도 손해는 발생하죠. 계속해서.
그렇죠.
대신에 이즈리얼과 쉬바나가 1대1 구도.
쉬바나야 뭐 초반에 너무 약한 챔피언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예상된 deny고요.
정글러가 중요해졌습니다.
네, 그리고 동시에 top line도 좀 중요해진 게 원래 문도가 순간이동을 들고 상대 top line과 같이 라인을 섰을 때 같이 순간이동을 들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이브 갱 안 당하지만 지금 룰루는 점화 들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앨리스가 top 쪽으로 웨이브와 함께
네, 이거는 한 번 죽으면 계속 죽는 라인이기 때문에 한 번만 잡으면 되거든요.
자, 일단은
이거 리신 근처에 안 오면은 예, 이거 그냥 죽을 수 있어요.
이거 굉장히 위험할 것 같은데요, 이거? 리신은 미드 쪽입니다. 근데 앨리스가 리신 오히려 따라가나요?
이거 들어가지 않고 미드 쪽을 향하고 있네요.
아, 네. 글쎄요, 바로 갔으면 이거 3대3 노리는 것 같은데
자, 이거 갑자기 리신 덮칠 생각인 거? 아, 예.
아, 이건 결과적으로 좀 아쉽게 되는 것 같죠?
이거는 네클레이 선수가 시간을 번 게 돼버렸죠. 네.
그렇죠.
앨리스의 위치까지 대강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쉬바나고 순간이동 쓰겠네요. 이거 무리하면 좋을 거 없죠?
오!
오!
아, 이거는
야! 점멸까지 쓰면서 킬을 만들어냅니다. 오장원 선수.
네,
이거는 분명 오장원 선수가 잘한 것도 있지만은 곰 선수가 무리를 했죠.
그냥 안전불감증이죠, 저런 거를.
그렇습니다. 자, 음파를 맞췄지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들어가진 못해요.
하지만 bottom 라인에서 솔킬이 나왔어요.
저게 저 상태로 저 웨이브 버틴 다음에 순간이동으로 복귀하게 되면은 사실은 쉬바나가 큰 손해 없이 라인전 무난하게 버티는 구도였던 건데 킬 한 방으로 좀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게다가 앨리스가 지금 top 쪽으로 갔었는데요.
네, 이거 미니언 상황이 썩 좋지가 않아요.
네.
큰 이득을 못 보고 빠집니다. 앨리스.
아, 그 리신 한번 훑고 지나가면서 라인을 밀게 된 게 스노우볼 좀 굴러가기 시작했죠.
자, 그래서 이번 갱킹을 성공을 어떻게든 시켜야 되는 상황이에요, 프라임은.
이번에 이득 못 보면 top ganking 들어가기 때문에 네, 이런 거.
아, 그냥 슬로우로.
아, 이거는 도망 못 가겠는데요.
음파까지 맞았어요.
네, 점멸 쓰고 네, 시카를 맞은 거라
아, 이거 점화라서.
잡힙니다.
어우, 네클리 맹활약.
인벤저스 초반 분위기 좋아요.
미드 갱도 실패했죠, 결국. 카사딘 살아갔습니다, 점멸 쓰면서.
방금 플레이 굉장히 깔끔했죠. 점멸의 폭풍 무력화라 바로 슬로우부터 걸면서 확정타가 날리는. 그리고 또 근데 당장에 이게 딜교환이 좋아 보여도 네, 시간 지나면 또 이즈리얼이 그렇죠.
연은 이제 또 다시 등 돌리는 순간.
오랜만에 보는 또 이즈리얼의 여신의 눈물.
그래서 깜짝해. 이건 좋죠.
다이브 갱.
왜냐면 레오나는 점멸이 있고 이즈리얼은 스펠 아까 다 썼거든요.
자, 아, 물렸어요.
아, 이거는 레오나가 맞아주고,
맞았어요. 이걸 살아갈 수가.
아, 근데 같이 아, 이거는 완벽한
아, 이거를 어그로 관리가, 아,
아, 이걸 또 오장원 선수가 혼자 극복해냅니다.
아, 글쎄요. 뭔가 손발이 안 맞는다는 느낌이 너무 강한데요, 이거는.
네.
정확한 딜계산. 결국 또 이득 본 쪽은 인벤저스예요.
이게 점화를 아까 mid에서 카사딘을 써놓다 보니까는 딜 부족이 발생을 해버렸네요.
글쎄요. 이게 그리고 이게 사람이 하는 게임의 멘탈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아까 솔로 킬을 당하고 나서 약간 흔들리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저런 경우 일반적으로 탑솔러들이 한마디도 말 안 하고 가만히 있다가 이제 보다 못한 서포터가 아 살려줘야겠다고 로밍 갔는데 정작 탑솔러는 이미 좀 네, 제정신이 아니기 때문에 좀 호응이 잘 안 된 케이스가 많거든요.
네. 그게 실패. 완벽한 해설인 게 경험담이거든요, 이게.
아 그렇죠. 저런 경우에는 굉장히 팀원들에게 미안하기 때문에 예, 별로 할 말이 없어가지고.
그렇죠.
자, 정조준까지 쓰면서 굉장한 압박을 펼치고 있습니다.
거기다 카사딘이 지금 CS가 룰루랑도 거의 차이가 안 나고 루시안과도 크게 차이가 안 났었거든요. 아까 이거는 swap을 한 의미가 전혀 없어진 상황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즈리얼이 스펠 없는 동안에 한번 킬을 노려봤습니다만.